안녕하세요, 부입니다. 네, 스탠드 키고 왔고 오늘은 우편 하나 도착해서 후기 한번 찍어볼게요. 오늘 도착했고 이거는 카카오스토리 온님한테 구매한 거고 이렇게 마산구 암, 마산구암 등에서 오월 사일날 사백이십 원에 증납을 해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왔는데 이거 포카거든요. 진짜 예뻐요. 이렇게 유광 코팅 실포 재질이고 귀돌이 처리가 안 돼 있는데 이거는 귀돌이 처리가 안 된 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도안당 일곱 장씩 해서 총 열네 장에 우편비판 천 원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이걸 좀 오래전에 구매했는데 배송이 이제 와서 삼월 달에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 진짜 예쁘죠? 뒷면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태영이 오빠랑 정국오빠. 정국 오빠가 진짜 예뻐요. 이게 진짜 <clears throat> 너무 예쁩니다. 이렇게 이게 이름이 안녕 포토카드였나? 하여튼 그럴 텐데 진짜 예뻐요. <clears throat> 네, 그럼 이것으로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 제가 다른 택배 후기도 들고 올게요. 안녕.